누구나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수명은 단순히 유전적인 요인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일 실천하는 생활 습관이 수명을 늘릴 수도 줄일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수명 연장을 위한 생활 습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비결. 수명 연장을 위한 습관들. 네 번째 습관, 스트레스 관리와 긍정적인 마인드. 스트레스는 만성 질환과 노화를 촉진하는 주범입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습관. 명상이나 깊은 호흡 연습. 하루에 감사한 일 세 가지 적기. 웃음과 사회적 교류 늘리기. 작은 습관만 바꿔도 삶이 긍정적으로 변합니다. 오늘부터 감사 일기를 써보는 건 어떨까요? 다섯 번째 습관, 사회적 관계 유지하기. 연구에 따르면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가 활발한 사람일수록 더 오래 산다고 합니다. 외로움은 담배보다 건강에 더 해로운 영향을 줄 수도 있어요. 사회적 관계가 수명 연장에 미치는 영향. 스트레스 완화 및 정신 건강 개선. 치매 예방 및 인지 기능 향상. 전화 한 통, 짧은 만남도 큰 차이를 만듭니다. 주변 사람들과 꾸준히 소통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여섯 번째 습관, 적절한 단식과 소식 실천. 백 세 시대를 사는 사람들의 또 다른 공통점은 적게 먹는 습관입니다. 과식을 피하고 일정 시간 공복 상태를 유지하면 몸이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소식과 간헐적 단식의 효과. 체중 관리 및 당뇨 예방. 염증 수치를 낮춰 각종 질병 예방. 일본 오키나와의 장수 노인들은 하라 하치부를 실천하며 배가 팔십 퍼센트 찼을 때 식사를 멈춘다고 합니다. 과식하는 습관을 줄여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습관을 실천하면 여러분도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더 건강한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